안녕하십니까. 서울관광고등학교 김태근입니다. 2026학년도 전문대학 정시모집과 관련하여 주요 정보와 입학 전략을 체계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설명회는 다음 세 가지 주요 주제로 진행됩니다. 첫째, 전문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을 살펴보겠습니다. 둘째, 전문대학 정시모집에서 전형요소별 반영 현황을 안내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정시모집 지원 전략 및 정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문대학 정시 모집 일정 및 모집 인원 안내입니다. 정시모집 자율모집 전형 일정과 유의사항입니다. 전문대학 정시모집 원서 접수 기간은 2025년 12월 29일 월요일부터 2026년 1월 14일 수요일까지입니다. 희망대학의 입학처나 온라인 접수 사이트를 통해 반드시 이 기간 내에 원서 제출을 완료해야 합니다. 최초 합격자 발표는 2026년 2월 2일 월요일까지 진행되고 합격자 등록 기간은 2월 3일 화요일부터 2월 5일 목요일까지 총 3일간입니다. 추가 합격자와 미등록 충원은 2026년 2월 27일 금요일까지 자율 모집합니다. 자율 모집은 정시 모집 이후 미충원 인원을 대학별로 선발하는 절차입니다. 자율 모집 기간엔 대학별로 추가 원서 접수와 선발이 가능하니 입학처 홈페이지 공지를 수시로 확인해 기회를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접수 마감 시간은 18시가 일반적이지만 대학별로 상이하니 반드시 지원하려는 대학의 접수 마감 시간을 확인해야 합니다. 전문대학 간 복수 지원 및 지원 횟수는 제한 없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전문대학이 복수 지원이 가능하지만 일부 대학은 제한이 있으니 반드시 해당 대학 홈페이지를 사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시 모집에 합격한 경우에는 등록과 상관없이 정시 모집 지원이 불가함을 숙지해야 하며 입학 학기가 같은 2개 이상의 대학에 합격해도 반드시 한 개 대학만 등록해야 합니다. 이중 등록은 금지되며 위반 시 합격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각 대학의 면접, 실기 등 고사 일정은 전형기간 내에서 대학이 자율적으로 정하므로 반드시 홈페이지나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문대학 모집 시기별 모집인원 현황입니다. 각 대학이 발표한 자료를 기준으로 보면 수시 1차에서 75%, 수시 2차에서 18%씩을 선발하고 정시 모집에서는 전체 모집 인원의 대략 8% 정도를 선발합니다. 전문대학의 모집 현황을 보면 일반 대학에 비해 정시 모집 인원 규모가 상당히 작은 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집 인원 규모는 수시 모집 등록 결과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년의 사례를 보면 수시 모집에서 선발하지 못하고 정시 모집으로 이월되는 인원이 꽤 많은 편이었습니다. 따라서 수험생들께서는 수시 모집 등록 기간 이후에 각 대학 홈페이지에 발표되는 수시 이월 인원 자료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2026 정시모집 인원 규모는 각 지역별로 차이가 큰 편입니다. 재외국민 전형을 제외한 정시 모집 인원은 수시 이월 인원 제외 11,575명인데 서울, 인천, 경기 등 수도권에서 58.2%를 대구 경북권 대학과 충청권 대학에서 11.5%, 10%를 선발합니다. 수도권에서 선발하는 인원이 전체 전문대학 정시모집 인원의 60% 가까이를 차지합니다. 강원권 대학과 제주지역 소재 대학의 모집 인원 규모는 매우 작은 편입니다.
각 대학별로 모집 인원도 차이가 큽니다. 수도권 사례를 보면 서울 지역에서는 명지전문대와 한양여자대학교의 선발 규모가 크고 서울여자대학은 73명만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경기 지역에서는 서울예술대, 계원예술대, 청강문화산업대 등 예술대의 정시 모집 인원 규모가 큽니다. 이러한 대학별 자료는 각 대학의 모집 요강을 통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시 모집에서 각 전형별로 점수를 산출하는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문대학 정시 모집에서는 수능 점수, 학생부 등급, 실기평가 점수, 면접평가 점수, 서류평가 점수 등을 다양한 방법으로 반영하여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전체 모집 인원 중 수능 위주로 선발하는 규모가 35.8%로 가장 크고 학생부 위주 전형으로 선발하는 규모가 28%입니다. 서류 위주 전형은 주로 성인 학습자 전형이나 전문대학 졸업자 이상자 전형으로 선발하여 재학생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무엇 무엇 위주 전형이라는 것은 무엇 무엇만으로 선발한다는 의미는 아니고 무엇 무엇 요소가 50% 이상 반영 전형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수능 위주 전형은 수능 점수가 전체 전형 점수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전형을 의미하며 수능 100, 수능 80 플러스 학생부 20, 수능 70 플러스 면접 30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전형을 실시합니다. 따라서 지원에 앞서 각 대학별 전형의 반영 요소를 꼼꼼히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능 성적보다 학생부 성적이 우수한 경우에는 학생부 위주 전형으로, 학생부 성적보다 수능 성적이 우수한 경우에는 수능 위주 전형을 선택하여 지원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몇몇 대학의 전형별 반영 비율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경기도에 위치한 경복대는 물리치료과에서 수능 성적 100%로 선발하는 일반 전형과 면접 점수를 20% 반영하고 서류평가 결과를 80% 반영하여 합산 점수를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반면에 전북 전주에 위치한 전주비전대는 물리치료학과에서 수능 점수나 면접, 서류평가 점수 없이 수시모집처럼 학생부 교과 성적만으로 선발합니다. 또한 대전보건대, 포항대 등의 방법을 보면 대학에 따라 전형 요소의 반영 방법이 각기 다릅니다. 이와 같이 대학은 정시모집에서도 수능 성적뿐만 아니라 학생부 교과 성적, 면접 등의 다양한 요소를 활용하기 때문에 자신의 강점을 먼저 확인하고 각 대학별 전형 방법을 확인하여 유불리를 찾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수능 점수를 활용하는 경우에도 대학에 따라 반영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일반 대학에서는 수능 응시 영역 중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등 4개 영역을 모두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전문대학에서는 수능의 4개 영역 중 우수한 일부 영역만을 반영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에서 3개 영역만을 반영하는 대학의 비율이 전체 중에서 63%를 차지하고 4개 영역 이상을 반영하는 비율은 15%에 불과합니다. 5개 영역을 반영하는 대학은 한국사 등급을 점수화하여 반영합니다. 또한 대부분의 대학이 탐구 영역을 반영하는 경우는 2개 과목 중 우수한 1개 과목만을 반영합니다. 따라서 수험생들은 12월 5일에 수능 성적표를 교부받은 후 수능 점수가 다소 아쉽다고 하더라도 대학별 반영 방법을 고려한 지원 전략을 잘 세운다면 정시 모집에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지역 44개 대학들의 수능 반영 영역 현황을 예로 보겠습니다.
수능 응시 영역의 모든 점수를 반영하는 대학으로는 전체 44개 대학 중 삼육보건대와 한양여대, 수원과학대 간호, 농협대 등 4개 대학뿐입니다. 한양여대는 필수 응시 영역인 한국사도 점수화하여 반영합니다. 62%에 해당하는 28개 대학은 2개 영역만을, 22%에 해당하는 10개 대학은 3개 영역의 점수만을 반영합니다. 한국관광대와 웅지세무대는 우수한 1개 영역의 점수만을 반영하는데 웅지세무대는 영어 점수만을, 한국관광대는 제2외국어를 포함한 수능 응시 전 영역 중에서 우수한 1개 영역만의 점수를 반영합니다. 수능 응시 영역 중 국어, 수학, 탐구는 상대평가로, 영어와 한국사는 절대평가로 성적을 산출합니다. 절대평가로 결과가 산출되는 한국사는 수능 응시 영역 중에서 수험생이 가장 만만하게 여기는 과목인데요. 바로 이 한국사 성적만으로도 지원이 가능한 대학들이 있습니다. 영역별 비율 중에서 괄호 표시가 된 영역은 선택적으로 반영하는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김포대는 2개 영역을 반영하는데 5개 영역 중에서 우수한 2개 영역을 반영하며 탐구는 1개 과목만 반영합니다. 만약에 어떤 수험생이 국어, 수학, 영어는 성적이 매우 저조하지만 한국사와 탐구 한 과목 등급이 우수하다면 저조한 국수영 성적은 전혀 반영이 되지 않고 우수한 한국사와 탐구 1개 과목만으로 지원하여 합격권에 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신안산대는 국어, 수학, 영어 중에서 1개 영역을 선택하고 탐구와 한국사 영역 중에서 1개 영역을 골라 점수를 반영합니다. 이렇게 소수 영역을 반영하는데도 등록자의 평균 등급을 살펴보면 5등급, 6등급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수능 성적이 만족스럽지 못한 수험생들은 수능 성적이 전혀 반영되지 않는 전형을 찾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수도권 대학 중에서 명지전문대와 오산대는 수능 점수를 반영하지 않고 학생부 교과 등급만으로 선발하는 전형을 실시하고요. 대경대 남양주는 학생부 성적과 면접, 실기 등을 반영합니다. 화면에서 보는 대학 중에서는 수능 성적을 반영하는 전형을 함께 실시하는 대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체능 계열 모집 단위는 일반적으로 실기 점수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그런데 전문대학 정시 모집에서는 예체능 계열에 실기 없이 진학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음악 계열은 모집 인원의 93%를 실기 점수를 포함하여 선발하기 때문에 음악 관련 계열로 진학하기 위해서는 실기 전형 준비가 꼭 필요합니다만, 미술 디자인 계열은 전국의 전문대학에서 39%만을 실기 점수를 포함하여 선발하고 44%는 실기 없이 학생부나 수능 성적만으로 선발합니다. 흔히 예체능 계열 비실기 전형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디자인 관련 학과 중에서 동서울대는 학생부 교과 성적으로 선발하는 전형을 실시하고 부산의 경남정보대는 수능 100%로 전형을 실시합니다. 동양미래대는 실기 비중 없이 학생부와 수능 성적만 포함하여 학생을 선발합니다. 유한대에서는 서류평가 점수만으로 선발합니다만 이와 같이 서류평가로 선발하는 경우는 대부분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전형에서 실시합니다.
수능 점수는 백분위, 등급, 표준 점수로 구분되어 제공되는데 이러한 반영 지표에 따라 유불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수능 시험 결과에 따라 점수의 유불리는 각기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데 평균이 낮은, 즉 어려운 시험의 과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경우에는 표준 점수가 다소 유리할 수 있고 난도가 다소 낮아 동점자가 많은 구간에서는 백분위 점수가 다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절대평가인 영어, 한국사, 제2외국어 한문 영역에서 원점수가 높지 않더라도 등급 컷에 걸쳐 상위 등급을 받은 경우에는 등급 점수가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반영지표의 유불리는 영역별로 그리고 점수 구간별로 각기 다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수능 성적을 통지받고 다양한 분석 자료를 통해 자기 점수의 유불리를 찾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국의 전문대학의 수능 반영지표 활용 현황을 보면 백분위 반영 대학들이 대부분이지만 등급이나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대학교가 많습니다. 화면에서 보는 사례는 수도권 대학 사례입니다. 같은 지역에서 선호도가 비슷한 대학이라고 하더라도 반영지표에 따라 점수의 유불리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대학별 수능 점수 반영지표를 확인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다음은 학교생활기록부 반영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일반 대학과는 달리 전문대학에서는 정시모집에서도 학생부 반영 비중이 큰 편인데요. 수시모집과 마찬가지로 대학에 따라 반영학기 수와 과목 수가 다릅니다. 3학년 2학기까지 성적을 반영하는 대학도 32%로 많은 편이기는 하지만 1에서 2개 학기 성적만 반영하는 대학도 전체 중에서 42%를 차지합니다. 이렇게 학생부를 반영하는 방법은 대학에 따라 큰 차이를 보입니다. 수도권 소재 대학을 예를 들어보면 80%의 대학들이 1에서 2학기 성적만 반영합니다. 자신의 학생부 성적의 유불리를 고려하여 지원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일부 학생들의 사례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 학교 폭력과 연루되어 그 결과가 학생부가 기록된 경우에는 각 대학별로 다르게 반영되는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 방법을 참고해야 합니다. 1에서 3호 조치 결과는 미반영되는 대학도 많습니다만 일부 대학에서는 지원 제외 혹은 감점 처리 방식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각 대학별 반영 방법을 참고해야 합니다. 이제는 위에서 설명드린 각 대학별 전형 방법을 고려하여 정시모집 지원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참고사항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대학 정시 지원 시 고려 요소로는 적극적인 지원 동기의 필요성입니다. 전문대학 정시는 일반 대학과 달리 지원 횟수 제한이 없어 복수 지원 및 여러 대학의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적극적으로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권역별 입학정보 박람회 온오프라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최신 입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전공별 수업연한 확인도 필요합니다. 2에서 3년제뿐 아니라 학사학위 전공심화과정 4년도 운영합니다. 간호학과는 4년제, 공학, 유아교육, 보건계열은 대부분 3년제로 운영하니 관심 전공의 수업연한을 확인해야 합니다.
2026학년도 전문대학 정시 지원 전략입니다. 전문대학은 정시에 가, 나, 다군별 지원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대학이라면 무제한 복수 지원을 통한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일반 대학과 달리 전문대학은 여러 곳을 지원하기 때문에 최초 합격도 좋지만 충원 합격을 고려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전문대학은 정시에도 학생부 성적만 가지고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있으니 수능 성적이 만족스럽지 못할 때는 학생부 성적으로 지원하는 전략도 필요합니다. 전문대학은 과년도 합격자 성적을 대부분 공개하지만 단순히 합격한 학생의 성적만 보고 지원 전략을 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년 모집 정원과 경쟁률을 확인하고 올해 모집 단위의 정원의 증가 또는 감소 확인이 필요하고 경쟁률을 확인한 다음 원서 접수를 하기 바랍니다. 전문대학은 학생부 교과 반영 방법도 특정 학년이나 특정 학기만 반영하는 대학도 있고 학기나 학년별 일부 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에 대학에서 제공하는 학생부 산출 프로그램 등을 활용하여 지원하려는 대학별 학생부 등급 점수를 별도 산출해 보아야 합니다. 학생부 비교과나 면접에 자신이 있는 학생은 전문대학에서 실시하는 학생부 면접 위주 전형이나 비교과 입학 전형으로 지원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꿈꾸고 통합상담 프로그램을 통해 전공계열, 지역, 대학명 등 다양한 기준으로 전문대학 정보를 손쉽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나의 내신 정보 입력, 지원 환경 및 제약 조건 설정 후 조건에 맞는 추천 대학과 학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여러 가지 내용을 고려하여 전문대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